제 삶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여정이었습니다. 성남시장으로 취임했을 때도 온통 불가능 투성이었습니다. 부패한 구조, 기득권의 높은 벽, 냉소적인 시선이 넘쳐났습니다. 경기도지사 시절에는 성남시의 청년배당을 경기도 청년 기본소득으로 확대해서 시행했고 농촌 기본소득을 최초로 시행하기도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이기는 정당, 수권 정당, 강하고 유능한 정당으로 바꿔냈습니다. 정치란 없는 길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국민 삶의 형편이 조금이라도 나아진다면 어렵더라도 도전해야 합니다. 성남에서, 경기도에서, 그리고 민주당에서 한 것처럼 이제는 대한민국을 확실히 바꿔보겠습니다. 지금은 대한민국 새 역사의 새벽입니다. 오랜 어둠이 걷히려 합니다. 대한민국이 다시 도약하는 역사적인 아침이 도래하고 있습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분열을 통합으로, 침체를 성장으로 바꾸는 이 대전환은 국민 여러분의 투표로부터 시작됩니다. 누구보다 먼저 투표하기 위해 사전투표소에 길게 줄 섰던 우리 국민들의 모습은 대전환에 대한 타는 목마름이었습니다. 국민의 뜻을 받들겠습니다. 노력한 만큼의 기회가 주어지는 그런 나라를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행동하지 않는 약심은 악의 편이다. 존경하는 김대중 대통령님 말씀처럼 지금이 바로 행동할 때입니다. 잘 해낼 자신이 있습니다. 기호 1번 이재명, 우리 위대한 국민과 함께 위대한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국민께 드리는 말씀.